오늘 영상에서는 캔들 패턴을 통한 매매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캔들 패턴은 기술 분석에서 가장 인기 있는 요소 중 하나인데요. 그러니까 매매를 하실 때 이제 소수의 캔들만으로도 앞으로의 추세와 가격을 신속하게 예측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이제 지지 및 저항 수준을 인식하는 데도 도움을 주고 시장의 동향이나 매수세와 매도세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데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매매를 하시기 전에 캔들 패턴에 대해 인지하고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캔들 패턴에는 키움증권 영웅문에서 공일오공만 검색하셔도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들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각 패턴들이 앞으로 어떤 추세를 나타내는지와 직접 차트에서 어떻게 반영되는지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 깔끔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내가 제대로 알고 있는 게 맞았는지 복습하는 차원에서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알려져 있는 캔들 패턴에는 정말 많은 패턴들이 있는데 오늘은 가장 많이 적용이 가능하고 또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열한 가지 패턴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첫 번째는 망치형 캔들입니다. 망치형 캔들은 짧은 몸통과 긴 꼬리로 보여지는데요. 그러니까 보통 하락 추세에서 보여지는데 하루 동안 매도세가 있었지만 궁극적으로 강한 매수세가 다시 가격을 상승시켰음을 보여줍니다. 몸통의 색상은 다양할 수 있는데 녹색 망치는 빨강색 망치보다 더 강한 강세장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주가 하락의 마지막 국면에서 자주 발생하고 주가의 조정 구간이나 바닥 구간에서 양봉 망치형 캔들은 잠재적인 상승 추세가 올 것을 나타냅니다. 다음은 역망치형입니다. 망치형과 차이점은 윗꼬리가 아랫꼬리보다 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는 시장 가격을 하락시킬 만큼 강하지 않은 매도세가 나타났음을 알 수가 있는데요. 주가의 조정 구간이나 바닥 구간에서 양봉 망치형 캔들은 곧 매수세가 강해질 것을 암시합니다. 그 다음은 bullish engulfing 상승 장악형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이 패턴은 두 개의 캔들로 구성이 되는데요. 첫 번째 음봉 캔들이 그 다음 양봉 캔들에 의해 완전히 삼켜지는 장악형 패턴입니다. 보시면 두 번째 캔들은 첫 번째 캔들보다 더 낮게 시작했지만 약세 시장에서 가격을 최고점까지 밀어올리고 향후 잠재적으로 상승 가능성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모닝 스타 샛별형입니다. 그러니까 이름에서처럼 시장의 하락세에서 희망의 신호로 간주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세 개의 캔들로 구성이 되는데 첫 번째 캔들은 긴 음봉, 세 번째 캔들은 긴 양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캔들은 앞뒤 두 캔들의 몸통에 닿지 않습니다. 가운데 캔들의 경우 음봉인지 양봉인지는 중요하지 않지만 양봉일 경우에 신뢰도가 더 높습니다. 첫날의 매도 압력이 가라앉고 강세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신호입니다. 샛별형 패턴의 경우에는 드물게 보이기는 하지만 추세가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패턴입니다.
네, 다음은 Three White Soldiers 적삼병 패턴입니다. 세 개의 캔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러니까 윗꼬리, 아랫꼬리가 짧거나 없는 양봉 세 개가 연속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특징은 세 개의 양봉이 맞물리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전날보다 점진적으로 높게 표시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하락세 이후에 발생하는 매우 강한 강세 신호이고 매수세가 강해서 꾸준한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행잉맨, 음봉 망치형입니다. 망치형과 같은 형태이지만 상승 추세 끝에서 형성됩니다. 그러니까 매도세가 강했지만 매수세가 다시 가격을 올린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하락폭이 컸을 때 보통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추세 상승의 마무리 국면에서 발생한다면 하락 추세로 반전될 수 있고 저점에서 발생했다면 상승 전환의 신호입니다. 다음은 슈팅 스타, 음봉 역망치형입니다. 유성형이라고도 말하는데 역망치형과 같은 모양임을 볼 수 있습니다. 상승 추세에서 형성되고 하락 반전형 캔들입니다. 장중 고점까지 랠리하고 별이 땅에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고 하락 전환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bearish engulfing, 하락 장악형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이 패턴은 두 개의 캔들로 구성이 되는데 첫 번째 양봉 캔들이 그 다음 음봉 캔들에 의해 완전히 삼켜지는 장악형 패턴입니다. 보시면 두 번째 캔들은 첫 번째 캔들보다 더 높게 시작했지만 강세 시장에서 가격을 최저점까지 내리고 향후 잠재적으로 하락 가능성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브닝 스타, 석별형입니다. 샛별형 패턴과 반대되는 형태로 세 개의 캔들 중 첫 번째 캔들은 긴 양봉이 나오고 세 번째 캔들은 첫 번째 양봉을 감싸는 긴 음봉이 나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앞뒤 캔들의 몸통이 닿지 않는 음봉 캔들이 나옵니다. 가운데 캔들의 경우 음봉, 양봉인지는 중요하지 않지만 음봉일 경우 신뢰도가 높습니다. 첫날의 매수 압력이 가라앉고 약세장으로 들어설 수 있는 신호입니다. 하락 반전형 패턴의 추세 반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Three Black Crows, 흑삼병 패턴입니다. 적삼병의 반대인데요. 세 개의 캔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윗꼬리, 아랫꼬리가 짧거나 없는 음봉 세 개가 연속적으로 나타납니다. 특징은 세 개의 음봉이 맞물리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전날보다 점진적으로 낮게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상승세 이후에 발생하는 매우 강한 하락 신호이고 매도세가 강해서 꾸준한 하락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도지, 십자형입니다. 도지 캔들은 시장의 중립성을 나타냅니다. 시가와 종가가 같거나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매수세나 매도세 그리고 순가격 변동이 없음을 나타냅니다. 추세 전환의 신호로 볼 수 있는데 바닥권인 경우에는 상승 추세, 상승권인 경우에는 하락 추세의 신호로 해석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캔들 패턴을 통한 매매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 사실 캔들 패턴은 제가 안내해드린 내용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고 비교적 시장에서 강력하게 반영이 되는 패턴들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이런 캔들 패턴은 잘 들어맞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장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캔들 패턴만으로 시장을 판단하기는 좋지 않고 다른 지표들을 꼭 추가하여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이런 내용들을 알고 차트를 보는 것과 모르고 보는 것에서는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런 패턴들을 눈에 익히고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본인의 실력이 올라가는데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